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네이버 웹사이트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아마 작년 2019년 2월쯤에 이제 티스토리가 HTTPS 보안 패치가 되면서 이제 티스토리 블로그는 블로그 탭에 뜨지 않고 웹사이트 영역으로 빠지게 되었죠. 네, 더 이상 네이버에서 블로그 탭에 뜨지 않기 때문에 웹사이트 탭이 가장 위에 있는 키워드라든지 웹사이트 상위 노출 이런 거에 관해서 많은 분들이 아마 궁금해 하실 겁니다. 네, 우선 다들 잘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웹사이트는 SEO가 적용이 되죠. 쉽게 말해서 이제 검색 엔진 최적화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이게 또 구글이랑 네이버가 사이트 영역이 있다 보니까 서로 SEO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블로그도 포털마다 로직이 다르듯이 사이트도 이제 포털마다 다르기 때문에 오늘은 한번 네이버에 관해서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SEO는 너무 많은 요소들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 모든 걸 다 알 수 있는 건 사실상 전문가라 해도 불가능하고요. 가장 대표적인 것들만 챙기더라도 충분히 상위 노출은 할 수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내 사이트, 내 블로그 내부의 최적화를 먼저 이루셔야 되는데요. 간단하게 몇 개 대표적인 걸 뽑자면 일단 메타 정보를 제대로 정확하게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타이틀이라든지 설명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잘 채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사람이 접근하기 쉽도록 페이지를 최적화 시켜놔야 되고요. 그 외에도 sitemap을 제출하거나 웹마스터 도구를 등록하는 등 이제 제가 내부적으로 할 수 있는 요소들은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충족은 해두셔야 됩니다. 네, 이런 요소들에 대해서 제가 일일이 설명을 하게 되면 영상이 <laughs> 너무 길어지고, 이건 또 충분히 검색으로 찾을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 내부적인 요소, 최적화 요소가 아니라 외부적인 최적화 요소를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외부적인 최적화도 분명히 수많은 요소들이 반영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가장 크게 보는 두 개는 이 두 개를 중점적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바로 검색을 통한 트래픽 유입, 검색을 통한 트래픽 유입과 이제 외부 링크라고 할 수 있는 backlink, 이 두 개가 거의 지배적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네, 이거를 간단하게 설명만 드리자면, 검색을 통해서 누군가 내 글을 클릭하고 그걸 통해서 내 블로그에 들어오면 이제 검색을 통한 트래픽이 발생합니다. 그 이후에 체류 시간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것들도 당연히 반영이 되겠지만, 일단 트래픽은 검색을 통해서 글을 클릭해서 들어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면, 다음은 backlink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드리면, backlink는 제 사이트 혹은 제 블로그 주소가 다른 홈페이지나 다른 사이트 등에 얼마나 많이 내 블로그 주소가 링크가 걸려있냐, 이거를 이제 외부 링크 혹은 backlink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 두 가지 요소를 통해서 상위 노출을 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 일단 그러면 상위 노출을 하고 있는 블로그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이거를 보는 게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트래픽은 저희가 볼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이트에 어디서 어떻게 트래픽이 발생하고 얼마나 많은 트래픽이 발생하는지는 제가 알기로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전문가는 아니니까 네, 일단 트래픽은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backlink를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검색을 했을 때, 네이버에 검색을 했을 때, 토탈 검색을 했을 때 웹사이트 영역이 가장 위쪽에 배치되는 키워드들을 몇 개 제가 선별해 봤습니다. 이 키워드는 쓰시면 안 되는 키워드로 알고 있는데, 일단 예시를 들기 위해서 제가 선별을 한 키워드거든요. 그리고 이런 키워드, 이런 키워드, 이런 키워드, 이런 키워드 했을 때, 네, 이렇게 이런 키워드들을 검색했을 때, 네, 가장 위쪽에 배치되는 게 웹사이트 영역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키워드들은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검색 조회수를, 키워드 조회수를 검색했을 때, 네, 이 키워드들은 한 달 검색량이 거의 10만이 넘는 것부터, 네, 모바일과 PC를 합치면 이 정도죠. 네, 이 상위에 떠 있는 웹사이트들을 통해서 한번 그 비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제가 기본적으로 트래픽은 확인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backlink만 살펴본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사이트들의 backlink를 한번 직접 보는 겁니다. 과연 어떻게 backlink를 걸었고 어떻게 얼마나 걸었길래 상위에 노출이 되고 있나. 트래픽은 당연히 이제 얘네가 당연히 지금 상단을 먹고 있기 때문에, 검색 시 최상단을 먹고 있기 때문에 트래픽은 하루에도 수천 수만, today가 수천 수만씩 발생하기 때문에 트래픽은 굳이 조회를 안 하더라도 이 사이트 상위에 있는 것들의 트래픽을 이길 수가 거의 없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이제 한번 backlink를 살펴볼 건데요. 네, 검색을 좀만 해보시면 backlink를 찾아볼 수 있는 사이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 중에서 아무데나 저도 들어온 거고요. 이렇게 여기다가 방금 여기 상위에 있는 이 도메인의 주소를 복사해서, 네, 여기다 이렇게 입력을 하고 backlink를 체크하게 되면, 네, 이제 이 기본적으로 이 사이트에 걸려있는 backlink가 다 뜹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laughs> 이 사이트에 걸려있는 총 backlink 개수입니다. 이 말인즉 다양한 사이트들의 96,000개의 사이트들의 이 주소 한글 2017 무료 설치.com이 링크로 걸려있다는 소리죠. 네, 그럼 다른 키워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여기다 입력을 하고 이제 backlink를 체크해보면, 네, 여기도 backlink가 12,000개, 총 12,000개의 다른 외부 사이트에 이 주소가 걸려 있는 겁니다. 링크로. 와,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많은 수치죠. 네, 여기도 한번 이 키워드도 1등을 한번 그대로 똑같이 검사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좀 적네요. 474. 네, 이런 식으로 조회를 하다 보면 센 키워드일수록 경쟁도 심하고 난이도가 크기 때문에 backlink 개수가 압도적으로 많이 걸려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backlink를 뭐 일일이 뭐 이 게시판 저 게시판 이 사이트 이 사이트 저 사이트 가서 내가 뭐 내 글 링크를 남긴다든지 이렇게 해서 퍼뜨렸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런 건 다 프로그램으로 하는 거라서 네, 일반인이 이 정도 수치를 따라할 수도 없고 하는 방법도 사실 잘 모릅니다, 사람들은. 그러면 이제 이 1위 이 주소를 통해서 한번 네, 어떻게 뿌려지고 있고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직접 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 사이트에 링크가 걸려있는 주소들이 다 뜨는데요. 사이트들이 다 뜨는데 뭐 영어 사이트를 엄청 많이 뿌려놨죠. 뭐 이런 이상한 영어도 아닌 것도 있고, 네, 이런 <laughs> 베트남 사이트에도 이게 뿌려져 있죠. 이 링크가. 이게 어느 나라 문자죠? 네, 이상한 문자, 이 나라 문자도 뿌려져 있고, 별의별 한국 사이트에도 뿌려져 있죠. 별의별 사이트에 링크가 다 뿌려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클릭해서 한번 직접 들어가서 도대체 어떻게 뿌렸길래 이렇게 많은 곳에 뿌렸을까? 이걸 한번 보겠는데요. 네, 이제 들어오면 별거 없습니다. 그냥 영어로 뭔가 기사 같은 글, 문장, 뭔가 글이 하나 적혀있고 끝이야. 그리고 아무리 찾아봐도 뭐 이 블로그, 이 사이트의 주소를 뭐 링크를 걸었거나 홍보하는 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뭐지? 어떻게 이게 링크가 걸린 거야? 외부 링크, backlink가 걸린 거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숨겨진 비밀이 나갑니다. 이 글을 그대로 복사해서 네, 한글에다가 한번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한글에 이걸 그대로 붙여넣기 해서 텍스트 형식으로 붙이게 하면, 자, 아까 안 보였던 것들이 나옵니다. 여기는 분명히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상한 게 이제 보이기 시작해. 한컴 타자 연습 2020 무료 설치, 알약 무료 다운로드, 공무원 대출, 뭐죠 이게? 분명히 여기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네, 이 글 사이에 뭐 이상한 게 많이 껴 있습니다. 뭐야 이게? 여기 본문은 여기 이게 단데 분명히 없던 것들이 이렇게 어떤 글과 어떤 간단한 설명 문장 뭐 이런 거랑 하나씩 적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와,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그래서 이걸 이제 한번 페이지 소스 보기로 뜯어보겠습니다.
네, 이 글에는 사실 이 태그가 숨어 있습니다. 이 태그를 통해서 수많은 키워드들을 외부 링크를 걸고 있는 것입니다. 외부 링크 사이트 주소, 여기도 사이트 주소, 사이트 주소 이런 식으로 외부 링크를 사이트들을 여러 개를 걸고 이제 각 키워드를 삽입하고, 네, 뭐 사이트 대출, 페이스북 PC 버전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삽입한 다음에, 네, 여기가 이제 이게 보시면 뭐냐면 칼라 RGB 255.255.255, 이게 뭐냐면 글씨 폰트 색깔인데요. 글씨 폰트 색깔을 흰색으로 숨겨서, 네, 이 글들이 안 보인 거죠. 저희한테는 흰색으로 썼기 때문에 글들이 안 보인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상위를 먹고 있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돈 되는 키워드, 돈 되는 키워드, 돈 되는 키워드 뭘까요? CPC, 단가가 높거나 아니면 CTR, 클릭률이 높거나, 그것도 아니면 트래픽, 노출, 그냥 방문자, 뭐랄까요, 트래픽이 많거나, 이 세 가지를 충족하는 키워드는 대부분 이런 작업에 의해서 상단을 독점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분이 지금 외부 링크를 걸고 있는 키워드만 봐도 보험, 여행자 보험, 공무원 대출, 자동차 보험, 보험, 아니면 이제 다운로드, 설치, PC 버전, 네, 포토스케이프 다운로드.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항상 블로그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물어보는 질문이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글을 써야 되나요? 돈 되는 키워드가 뭔가요? 다 알고 있습니다. 보험, 대출, 다운로드, 뭐 이런 클릭률이 많거나 단가가 높거나 트래픽이 많거나 이런 키워드 쓰면 돈 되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웹사이트가 제일 위에 뜰 뿐더러 이미 다른 사이트들이 다 먹고 있는 거 볼 수 있는데요. 이 사이트들은 이제 두 가지 방식을 다 프로그램을 돌리고 있는 겁니다. 네, 이런 건 이미 업체라든지 프로그램을 사고 파는 사이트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제 이분들의 방식을 살펴보면 IP를 바꿔가면서 USB로 핸드폰에 테더링을 연결해서 아니면 VPN, proxy 이런 걸 사용해서 IP를 바꿔가면서 내 글을 계속 클릭하고 검색해서 클릭하고 검색해서 클릭하고 검색 트래픽을 높이거나 아니면 방금 말씀드린 이 backlink를 아무 사이트나 막 뿌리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backlink를 10만 개씩 걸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내부 최적화를 아무리 잘해봤자, 외부 최적화를 아무리 잘해봤자 외부 최적화가 아무것도 우리는 안 되기 때문에 검색을 통해 들어오는 사람도 없지, 우리는 이제 backlink를 이렇게 10만 개씩 걸 수도 없지. 이 두 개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저 사람들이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웹사이트 영역은 흔히 말하는 SEO는 작업을 통해서만 거의 상위를 먹을 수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건 이런 전문적으로 작업을 안 하시는 분들이 안 쓰는, 이런 분들이 쓰지 않는 키워드, 검색량이 적거나 단가가 적거나 클릭률이 저조한 이런 키워드들만 우리끼리 이제 경쟁을 하는 거죠. 반면 구글 SEO는 조금 더 복잡하기 때문에 네, 아무렇게나 저렇게 막 10만 개, 몇만 개씩 backlink를 걸면 오히려 SEO에 감점이 됩니다. 감점. 구글은 기본적으로 도메인 점수가 있기 때문에 DA라고, 이 DA가 높은 사이트들에 backlink를 걸어야지만 그거를 가산점을 주는 거지, 저런 식으로 뭐 네이버 SEO처럼 물량으로 막 뿌린다든지 막 검색 트래픽을 억지로 IP 바꿔가면서 높인다든지 이런 방식으로는 뭐 상위를 어느 정도 영향은 있겠지만 그런 방식만으로는 상위를 먹을 수 없기 때문에 네, 국내에 이제 뭐 이런 키워드들을 먹는 분들을 보시면 전부 이제 네이버 웹사이트 영역에서 흔히 말하는 돈 되는 키워드, 한 달에 검색량이 뭐 몇십, 십몇만씩 되는 이런 키워드에 클릭률 20, 30%, 단가 엄청 센 키워드, 이런 걸로 이제 웹사이트를 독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분명 SEO는 요소들이 정말 많습니다. 막 수백 개, 이거는 뭐 개발자도 다 모를 정도로 요소가 많기 때문에 네, 기본적인 것만 이제 지키면 되는데, 내부 최적화는 뭐 이런 것들을 지켜야 되고, 외부 최적화는 아까 말한 트래픽과 backlink 이 두 개가 거의 핵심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제가 뭐 SEO에 관해서 뭐 상위 노출 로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면 이게 너무 요소들도 많고 하나하나 세팅하는 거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걸 너무 많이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건 다 검색을 하실 수 있을 거고, 이제 오늘은 트래픽과 backlink 이 두 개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 backlink는 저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런 사이트들에 뿌려지고 있으며 어떻게 뿌려지고 있냐 살펴보니까 네, 이제 글씨 색이랑 폰트 크기를 거의 1픽셀이랑 이제 칼라를 백색으로 바꾼 다음에 이 사이사이에 이제 링크들과 주소들과 키워드들을 때려 박고 있습니다. 분명 말씀드리지만 이게 정상적인 방법이 절대 아닙니다. 네, 일반인이 뭐 따라하고 싶다 해서 따라할 수 있는 방식도 아니고, 네, 그냥 왜 저들이 상위를 먹고 있는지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계속 열심히 글을 쓰셔봤자 상단을 갈 수가 없다는 걸 설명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들이 쓰지 않는 키워드를 쓰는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저저번 영상에서도 네, 네이버 뷰탭이라든지 블로그 탭에 이제 같은 사람이 블로그 5개를 동시에 운영해서 뭐 redirection 하는 거 이런 것도 보여드렸는데, 사실 이런 거 다 매크로라든지 프로그램 없으면 불가능한 작업들입니다. 근데 그분들은 뭐 보험 대출, 다운로드 뭐 이런 식의 돈 되는 키워드들은 그냥 다 먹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